안녕하세요. 저는 아주대학교 정신건강의학과의 조선미라고 하고요. 한 삼십 년 정도 정신과에서 일을 했습니다. 근데 그 삼십 년 중에 이제 이십 년을 아이하고 청소년을 만났습니다. 그래서 여기 앞에 젊은 분들은 내 지역만 맞으면 <laughs> 저하고 만나실 수도 있었는데 아, 아마 잘 컸기 때문에 안 만났을 겁니다. 네, 그러니까 이제 조카가 저한테 전화해서 뭐 작은 엄마 제 친구가요, 뭐 이제 이렇게 하고 뭐 이모 제 친구가요, 이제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비교를 해봤어요. 예전하고 지금하고 부모님들의 양육 태도를 비교해봤는데 굉장히 다른 점들이 많더라고요. 제가 한 이십 년 동안 했던 부모 교육을 이제 현대판 버전으로 요즘에 젊은 엄마들에게 이제 어떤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, 이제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했는데요. 자, 이제 다 애들을 열심히 키우잖아요. 자, 열심히 키우는 건 우리 아이가 성장해서 이런 사람이 됐으면 하는 거죠. 성장해서 이런 사람이 됐으면 할 때 이런 사람, 보통 머릿속으로 어떤 사람을 그리고 있을까요? 우리 애는 커서 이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. 내가 열심히 키우는 건 그것 때문이야. 제가 이제 보통 오 세에서 십 세 요 나이 또래 애들을 키우는 부모님들을 제일 많이 만났는데요. 그러니까 이렇게 어, 뭐 일단 오 세보다 어리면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건강하면 돼. 근데 이제 칠 세, 팔 세 되면서 아, 그래도 공부? 뭐 이렇게 되다가 초등학교, 중학교 때는 일단 점수를 잘 받아야 좋은 대학을 가고 그래야지 뭐 취직을 잘해. 그 나중에 백수가 되면 곤란하잖아. 그래서 좋은 대학, 좋은, 좋은 직업까지 갔습니다. 자, 그럼 좋은 직업을 가졌으면 나는 애를 잘 키운 거고, 애가 좋은 직업을 못 가지면 잘 못 키운 거냐. 이상하죠? 네, 혹시 여기 좋은 직업 가진 분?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적어도 우리 부모님이 원하는 직업을 내가 가졌어, 이런 분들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 이제 그게 다 엄마가 잘못 키워서 그러냐? 그건 아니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제 이런 주제로 토론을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이렇게 오신 분들하고. 과연 십 년, 이십 년 후에 애가 어떻게 살고 있어야 되지? 어떻게 살고 있어야지 내가 아, 그래도 엄마로서 최선을 다했다고 그래도 안심할 수 있지. 예. 토론의 결과는 주변 사람들과 원만하게 지내고 행복하다고 느끼는 사람. 동의하세요? 네. 어, 나는 이제 엄마로서 혹은 아빠로서 어, 내 역할을 다했다고 할 수 있다. 이제 그렇게 말씀들을 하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행복하다고 느꼈으면 좋겠다는 거죠. 행복하다. 그럼 행복이 뭐냐 하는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.
근데 이제 저는 우리나라 말로 저 행복은 참 마음에 안 드는데요. 이제 행복한 사람으로 살고 있으면 좋겠다, 이런 게 사실은 부모로서도 마음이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하시죠? 네, 행복 많이 많이. 근데 이제 저 행복이라는 게 그 우리말로는 되게 좀 중의적인 의미가 있습니다. 저 복이라는 게 복을 받았다, 뭐 복 받은 삶이다 이러잖아요. 받는 거는 수동태입니다. 그러니까 안 주면 못 받아요. 이런 거는 우리가 행복하다고 느끼는 감정하고는 사실 상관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행복에서 아, 나 복이 없어, 이거 빼고 약간 어려우면 그냥 해피, 예, 그게 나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저 복이라는 게 동양에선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. 그 이제 복은 보통 이렇게 나이 한 칠, 팔십 돼서 아유 참 복 받고 사셨어요 뭐 이런 거. 그리고 복은 십 대나 이십 대에 오는 건 아니에요. 그렇죠? 그러니까 십 대나 이십 대는 행복할 수가 없어요. 네, 그러니까 이제 행복은 행복하다는 느낌, 정서, 감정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. 의과대학에서 이제 강의를 하는데 이 의사들이 전문의를 따고 나면 되게 그 허무함을 느껴요. 왜냐면 이제 이 친구들은 공부를 잘했잖아요. 그러니까 초, 중, 고 시험을 다 잘 받고 대학도 잘 갔고 그 기대감 속에서 뭐 전문의까지 했는데 그럼 이제 막 그때까지 박수갈채가 있었던 거예요. 어, 뭐 누구네 집 아들은 뭐래매 이렇게 하는데 전문의를 딱 딴 순간부터는 이제 박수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밖에서 뭘 주는 게 없습니다. 이제 뭐 어디 가서 뭐 개업을 하건 뭘 하건 그때부터 이제 손님들이 오시죠. 환자들이. 환자들이 와서 어, 선생님 어떻게 이렇게 의사가 되셨어요? 정말 훌륭하세요. 이렇게 얘기 안 합니다. 약 먹었는데 왜 안 나요? <laughs> 예. 그래서 행복하다는 느낌은 밖에서 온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너무 취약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모든 느낌은 이제 안에서부터 오는 겁니다. 내가 그렇게 느끼면 되는데 문제는 내가 애를 키울 때는 걔 안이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자꾸 바깥의 걸 찾는 겁니다. 너 이번에 장학금 받았어? 너 오늘 선생님한테 칭찬 받았어? 상은 너만 받았어? 백 점도 꼭 여러 명이 <laughs> 받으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우리 애 하나만 받아야 돼요. 이제 이렇게 바깥에다 의존하는데 이거는 이제 양육을 할 때 굉장히 큰 장애물이 됩니다. 나 잘하고 있나? 라고 할 때 우리 애가 잘해야 되고 나도 잘해야 돼요. 나 과자 사 먹이나 만들어 먹이나, 어, 나 비싼 장난감 사줬나 안 사줬나, 나 유기농 먹이나 그냥 먹이나, 뭐 이렇게 또 보이는 거에 집착하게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젊은 분들 있는데 예, 절대로 그게 행복을 담보해 주지는 않습니다. 근데 뭐 유기농이 저, 더 좋다 그러면 뭐 제가 거기에 대해서 전문 지식은 없어서 그렇지만 어, 저희 애들은 이제 유기농은 안 먹었고요. 그 다음에 또 요즘 되게, 되게 또 핫한 게 모유를 먹이냐 우유를 먹이냐. 이제 모유 수유를 안 한 엄마들은 막 죄책감을 갖더라고요. 그래서 왜? 했더니 모유가 더 좋대요. 그래서 아, 뭐 이제 뭐 면역체가 좀 더 있고 뭐 이런 게 교과서에 있긴 한데, 이제 제가 아이, 저희 애들이 이제 구십 년대생인데 그 당시에는 모유를 매-, 먹이는 게 굉장히 없어 보였어요. 돈 있는 집은 분유를 먹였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돈 없는 사람이 모유를 먹이는 거다. 뭐 내가 모유가 중요해 뭐 이게 아니라 그냥, 그래서 저도 그때 이제 일을 했기 때문에 딱 저희 딸이 이제 태어났을 때부터 직장에 다녔는데 어차피 모유를 먹일 수가 없었어요. 그리고 먹이는 것도 너무 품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이렇게 팔던 것 중에 그래도 사랑하는 마음으로 걔 중에 약간 비싼 걸 먹였습니다. 근데 그때는 그게 진실이고 지금은 이게 진실이면 저는 별로 진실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. 보니까 유행이 다 돌더라고요. 한동안은 조기교육이 미친 듯이 유행을 했어요. 그래서 초등학교 들어가기 전부터 어디 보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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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이렇게 해갖고 또 병원에 오신 분들도 많고요. 뭐 그다음에 또 학교를 늦게 보내는 게 유행이었습니다. 예, 이렇게 우리 애는 조금이라도 더 똘똘해진 다음에 <laughs> 보내야 돼. 그다음에 또 다시 일찍 보내는 게 또 <laughs> 딴 애들보다 일찍. 그러니까 이렇게 세월이 지났을 때 유행이 바뀌는 건 그냥 진실은 아니고 그냥 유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행복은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. 자, 스스로의 삶에 만족하고, 삶에 그냥 만족은 뭐 이 정도면 됐지 이겁니다. 어, 너무 좋아 뭐 이런 거는 뭐 사랑에 빠졌을 때 뭐 이 정도만 <laughs> 가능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핵심은 뭐냐면은 즐거움 같은 긍정적인 정서를 보다 많이 경험하고 부정적인 정서를 보다 적게 경험한다는 겁니다. 자, 이거는 하루도 되고 일주일도 되고 한 달도 돼요. 여러분들 다 여기 앉아 계시는데 어, 나 너무 지겨워, 빨리 일어나고 싶어 하는 마음으로 계신 분도 있고, 물론 없을 겁니다. <laughs> 음, 아니면은 어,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재밌네 이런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. 한 시간을 보다 행복하게 지내시는 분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도 있다는 건데, 인생을 길게 봤을 때 이런 부류와 반대 부류가 있다는 겁니다. 이게 제가 이제 한 병원에 다닌 지 그것도 삼십 년이 됐으니까 이제 같은 건물에서 이제 계속 엘리베이터를 타면 늘 보는 분들을 보잖아요. 근데 이제 여러분들 이렇게 직장이 고정되면서 동료가 딱 고정되면 보세요. 그러니까 매일 얼굴을 찡그린 사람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매일 가난한 얼굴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. 제 친구 중에 돈 많은 친구가 제일 가난한 얼굴을 해요.
그리고 이렇게 뭐 뭐라고 말 시키면 아, 뭐 나는 돈 버는 기계고 뭐 세상은 돈 있는 놈들은 뭐 어쩌고저쩌고 야, 네가 돈 있는 놈이야. <laughs> 그러는데 그냥 가난하다는 느낌에 사로잡혀 있어요. 그래서 내가 어떤 감정에 사로잡혀 있는지를 모르면 인생은 행복하다 아니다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길게 봤을 때 우리 아이들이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내내 자기 삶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게 만족, 그게 부담스러우면 뭐 그렇게까지 뭐 나쁘진 않지, 요 정도? 긍정적인 정서를 하루 중에 부정적인 정서보다 많이 느끼면 된다. 근데 애 얼굴을 보면 됩니다. 그러니까 부모가 어떤 면에 신경을 쓰면 이 아이는 성장해서 좀 더 행복감을 많이 느끼고 불편한 부정적인 감정은 덜 느끼거나 아니면 그 반대가 된다는 거거든요. 음, 한 팔십 년쯤 전에 이제 그, 그랜트 스터디라고 굉장히 유명한 연구입니다. 하버드 대학에서 한 백 명을 뽑았어요. 근데 하버드 대에서 그거를 한 이유는 적어도 스타트 라인은 비슷해야 돼. 그러면은 계속 쫓아갔을 때 어떤 사람이 더 행복하게 사느냐. 이거를 이 연구원들이 이, 삼 년마다 한 번씩 가서 심층 면접을 했어요. 그래서 뭐 지금 직업이 뭐고 어디에서 살고 있고 뭐 건강은 어떻고 결혼 상태는 어떻고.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 거의 구십 세가 넘었으니까 어마어마한 연구죠. 그래서 이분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가 지금은 노년층 연구에 쓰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어떻게 산 사람이 노년기를 훨씬 더 마음 편하게 사느냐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뭐 어떤 부모님을 만났냐, 어렸을 때 가난했냐 아니냐, 뭐 맞고 자랐냐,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갔습니다. 다 집어넣고 했는데 행복한 사람이 되기 위한 조건들이 쫙 순서대로 나왔는데 일 번이 저거예요. 고통에 대응하는 능력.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건 무슨 일을 하건 어떤 일을 겪었건, 뭐 심지어 여기서는 뭐 이혼한 사람도 있고 큰 사업을 하다가 망한 사람도 있고 대학에 있다가 쫓겨난 사람도 있습니다. 근데 고통에 대응하는 능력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 사람은 전 인생으로 봤을 때 경험하는 행복의 절대치가 높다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뭐 다른 것도 있습니다. 교육 안정된 결혼 생활, 금연. 자, 금연하시죠? 기본적으로 여러분은 행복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오래전에, 오래전에 수행된 연구라 이제 금연이라는 게 무슨 다른 의미가 있을 것 같긴 해요. 뭐냐면 뭐 자제력? 뭐 이제 근데 그거 빼고 안정된 결혼 생활. 이거는 사실 노년기의 웰빙하고 굉장히 상관이 높다고 하죠. 근데 이제 저는 저걸 보고 결혼 생활이 중요한가 안정된이 중요한가 그 생각을 했어요. 결혼한 상태면 되나? 사이는 나빠도?
그다음에 안정된이 중요한가? 안정된 애인 뭐 이렇게 있잖아요. 꼭 안정된 결혼 <laughs> 생활이어야 됩니다. 안정적이지 않은 뭐 이렇게 나이 들었는데 왜 평생 서로 원망하는 부부들이 여러분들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 이렇게 집에 가면 뭐 이제 저희 딸은 엄마 내 친구는 집에 가면 너무 힘들대. 그래서 왜 가? 그 엄마의 하소연을 다 들어줘야 된다는 거죠. 그 옛날에 할머니가 어땠고 니네 아빠가 어땠고 뭐 내가 너네 때문에 살았고 막 이제 그럼 나 때문에 살았다니까 아 엄마 그만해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. 미안하니까. 그래서 이제 뭐 좀 위로도 해드려야 되고, 그럼 밖에서 뭐 맛있는 거 먹으면은 죄책감이 드니까 또 맛있는 것도 사다 드려야 되고. 근데 사실 이런 친구들이 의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럼 엄마는 이 아이가 행복한 사람이 되라고 <laughs> 시집살이를 참았잖아요. 근데 막상 크니까 별로 행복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래서 핵심은 고통에 대응하는 능력. 그러니까 고통은 비슷하다는 거예요. 우리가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간다 그래서 고통을 덜 겪지는 않아요 라고 나이 든 사람은 다 얘기하죠. 네, 이 앞에 계신 분들은 지금 당면한 뭔가 있을 거예요. 뭐, 아, 이것만 되면 좋겠다, 저것만 되면 좋겠다. 뭐, 결혼을 좀 잘했으면 좋겠어. 수도권에서 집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. 아, 좀 너무했나? 뭐, 정규직 했으면 좋겠어. 뭐, 이 분야에서 내가 이 정도 위치에 됐으면 좋겠어. 라고 다 바라는 게 있으실 텐데, 그게 되면 그 다음에는 어, 나 이제 행복해 이럴까요? 네. 이게 진짜 이상해요. 이게 이제 이거 하면 그 다음 하고 싶고, 이거 하면 그 다음 하고 싶고, 우리 딸은 대학원에만 들어갔으면 좋겠어. 그래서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아, 뭐 졸업만 하면 좋겠어. 근데 이제 졸업 학기입니다. 그랬더니 과제가 없었으면 좋겠어. 그래서 제가 야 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. 대학원에 안 들어갔으면 과제가 없잖아. 그랬더니 아니 그건 아니지. 뭐 그러면서 저를 괴롭히는데요. 이제 핵심은 이겁니다. 어떤 고통이 다가왔을 때, 이게 왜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고 하잖아요. 불행은 고통의 개수 순서가 아니에요. 그냥 이제 제가 육십 년을 살았는데 음, 별의별 일을 다 겪었을 거 아니에요. 뭐 지금은 이제 이렇게 오늘은 지금은 행복한 기분으로 서 있지만 또 이제 집에 가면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또 직업적으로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고 어떤 시기는 정말 다른 사람이라면 이런 걸 안 겪었을 거야 하는 큰 불행도 겪어봤고 뭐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 다 얘기하면 정말 이박 삼일입니다. 자, 근데 이제 다시, 다시 또 그 다음 어느 날인가는 좀 행복하게 느낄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근데 이거를 엄마가 만들어줄 수 있어. 굉장히 좋지 않나요? 자, 못하시는 분들은 엄마한테 가서 투정 부리셔도 됩니다.
음, 그래서 다시 얘기하면 고통의 총량이 아닌 고통을 견디는 능력. 고통이 나한테 다가왔을 때 어, 그거를 얼마나 견디느냐가 행복에서 가장 중요하답니다. 자, 근데